오늘 배운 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have to 야 돼. 저번에 배운 거. Had to 야 됐거든.
음, 음,
그래서 느라, had to 느라. 그리고 don't have to 안 도 돼.
음,
Didn't have to 안 해도 됐는데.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이걸 적절하게 don't have to, you didn't have to, can I? You can, you can't, can I? Can, can도 돼, can도 돼, have to 해야 돼, you should, should도 있었죠? 해야지, you should. 그래서 have to 해야 돼. 제일 중요한 건 이 노래를 먼저 익, 익, 익혀야 돼요. 그래서 have to 해야 돼, should 해야지, should가. 자, 요거 기억하시고 아까 can,
Can도 돼, can면 돼,
Can도 돼, can면 돼,
can't면 안 돼.
can't면 안 돼.
예, 그래서 can't면 안 돼. 자, 요거 바뀌면 좀 웃겨요, 좀.
음.
그 매트릭스라는 영화 보셨어요, 혹시?
네,
예, 거기
아, 봤죠.
봤어요.
보시면 그 키아누 리브스가 그 여자친구 누구죠, 이름? 아, 트리 그
그 여자친구.
예, 예, 선글라스 낀 여자친구.
예, 죽잖아요. 그 마지막 장면.
어.
예? 트리 뭐라고요? 아, 트리니티.
트리니티.
어, 오, 닮은 것 같아요.
오, 예.
음, 동.
예.
그러고 보니까.
어, 날아다니세요, 지금.
트리니티. 트리니티.
<laughs> 저 웃음소리는 뭐죠?
예.
<laughs> 그래서 트리니티를 이제 껴안고 막 죽어요. 이게 트리니티가 막 그때 키아누 리브스가 그런 말을 해요. You can't die.
음.
자, 제가 방금 뭐라 했어요? 넌 죽을 수 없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can도 돼, can면 돼, can't면 안 돼서
can면 돼, can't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you can't die. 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여기다 만약에 오늘 배웠던 don't have to, <laughs> don't have to 써보면 you don't have to die. You don't have to die.
유,
자, 한국말로 해볼게요. 안 죽어도 돼. <laughs> 뭐하러 죽어?
<laughs> 안 죽어도 됐는데.
안 죽어, 안 죽어도 되는데? 뭐, 왜 죽지?
안 죽어도 되는데.
<laughs> 그래서, 자, 요렇게 들릴지도 몰라요.
음.
그러면 만약에 죽었으면 죽고 나서 또 아, you didn't have to die. <laughs> 어, you didn't have to die.
<laughs> 아, 어떡해.
그럼 어? 죽었어? 에이, 안 죽어도 되는데 뭐라 죽었어? 그래서 <laughs> 자, 이 구별의 의미, 뉘앙스를 확실히 구별하셔야 돼요. can도 돼, can't면 안 돼, have to 야 돼, don't have to 안도 돼, don't have to 안도 돼.
음.
야, 제가 아주 열강을 했네요, 열강을. 예? 오늘 그 첫 수업을 딱 들으니까 어때요? 느낌이 좀 팍팍 오세요?
아유, 너무 재밌어요. 그 예문을, 아, 그 뭐죠?
네. 아주 실전.
네,
예?
음.
실전 그런 예문들을 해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걸 바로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응.
이 장점은.
그니까.
그럼요.
자, 저희 방송은 바로 수업 듣는과 동시에 끝나면 바로 Can I kiss you? <laughs> 자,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있어야지.
예? <laughs> 그래서
네. 네.
자, 그래서 저희 방송은 바로 써먹을 수 있고, 자, 문법뿐만이 아니라 바로 써먹을 수 있고, 또 이런 예능과 이 영어 교육의 접목, 신개념이죠.
음.
어, 좋아요.
예. 그래서 제, 음,
외국 여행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가셔서 이제 나중에 외국 가시면은 뭐, 어?
끝나자마자.
Can I kiss you?
너무 집착하셔.
누구한테? <laughs> 왜 키스에 계속 집착하세요,
너무 집 이상해.
아, 예, 아, 아무나 그러시면 안 되죠.
선생님? 네.
<laughs> 좀 사귀고 나서. 그래서 그럼 외국인 돈 내면 또, 아, you don't have to pay.
네.
아, 안 내도 돼.
어.
어? You don't have to pay. 그럼 네가 내야 돼. You have to pay.
You have to pay.
뭐 내야 돼도 하고 안 내도 돼.
당당하게.
냈으면 아, 안 내도 되는데.
You didn't have to pay.
You didn't have to pay. 안 내도 되는데. Thank you.
야, 그 얘기 듣고 싶어요. 그 소리를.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뭐
You didn't have to pay.
어, 계속 내고만 살았나 봐요.
어, 그, 그.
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우리 이제 영어를 못 하셔서 만약에 외국인이 막 돈을 냈는데 막 막 이러고, 이러고 있으니까 막 그러니까 이러지 마시고 앞으로는 천천히 해도 you don't have to pay, you didn't have to pay, you have to pay.
Have to pay.
자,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꼭 아주 재미난 여행도 하시고.
키스도 하시고.
아, 이분이 이 사람이 이거 <laughs> 자, 자, 여러분 저 무슨 저 이미지가 완전히 이게 지금 강사가 아니라 무슨 변태 선생님 아니고. <laughs> 자, 네.
아니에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뭐 여기 나오시는 것도 나오시는 거지만 복습을 이제 집에서 하셔야겠죠?
그죠.
음.
예. 키스를 복습하시면 안 되고 <laughs> 다른 것들.
아니요. <laughs> 다른 것들.
예. 뭐 나 안 가도 돼, 뭐 앉아도 돼, 나 혼자 때려도 돼, 뭐 이런 거.
음. 음.
어? 너 안, 안 앉아도 돼, 안 가도 돼, 집에 안 가도 돼, 나 집에 안 가도 돼.
어, 집에 가지. 이상, 그 끝, 끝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좀, 음.
이거 뭐, 예, 예.
어, 그 끝이 항상 좀 이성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선생님은.
이게 뭐 제가 생활이다 보니 <laughs> 자꾸 생활 습관이 그대로 예문에 배어져 나오기
네.
아, 괜찮아요.
때문에.
머리에 쏙쏙 들어온다,
응.
예.
그죠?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영어, 예?
그럼, 그럼요.
그럼요.
고품격, 예? 영어 방송. 자, 여러분들 지금 고품격 영어 방송 앤더슨의 돌직구 문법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laughs> 빨리 끝내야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다음 수업 시간에는요, will, I will. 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뭐 will, I will. 자, 우리가 알고 있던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I will.
뭐 단순 미래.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다 다른 비법이 있으니까 꼭 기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